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고 감사할 거리는 우리에게 가족, 패밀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코로나 감염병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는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마스크를 써야 하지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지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마스크를 쓰지 않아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우리는 집이라고 부릅니다. 가정이지요. 아파도 함께 있어야 하고 아프기 때문에 더 함께 있어야 하는 사람들이 가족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홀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잠언에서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사랑이 언제나 끊어지지 않는 것이 친구이고 고난을 함께 나누도록 태어난 것이 혈육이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 가운데 좋지 않은 것, 아름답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빛을 만드시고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바다와 궁창을 만드시고 그 안에 모든 것을 채우셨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것은 없었습니다. 그 모든 아름다운 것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모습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다른 모든 생물들과 따로 떨어져 있는, 다시 말해서 그 모든 것 위에 있은, 있지만 혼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최초로 만드신 사람 아담은 세상에서 가장 부자였습니다. 그보다 더 부자는 지금껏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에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마음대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에덴에 있는 모든 동물과 식물들에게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이름을 주어진다는 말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다 하는 뜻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자리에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 어떻게 생각하면 이 땅을 사는 우리 모두의 로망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다 가지고 있는 이 아담의 모습이 It's not good, 좋지 않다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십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만드는데 그와 급이 맞는 돕는 자를 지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급이 맞는다는 이 말, 이 말은 마주 설 수 있다, 또 no라고 말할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나한테 no라고 말할 사람이 없었는데, 어, 근데 이런 사람이 옆에 하나 생겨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참 불편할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일할 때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사장이 한 분 있었습니다. 생산직 직원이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생산하는 공장이기 때문에 스물네 시간 교대로 돌아가는 공장이 멈출 수 없는 기업이었습니다. 어느 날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자기 회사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전도하겠다고 이 사장님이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직장 예배를 만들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아침에 출근하는 직원들에게 한 시간씩 일찍 오라 명령합니다. 왜? 예배 드려야 하니까. 직원들이 싫어합니다. 느닷없이 사장이 은혜 받은 건 좋은데 직장 예배는 왜 만듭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씩 일찍 출근해야 되는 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많은 직원 가운데 한 사람도 대놓고 난 못하겠습니다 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 사장에게서 봉급을 받고 있으니까. 속으로는 생각이 많았을 것입니다. 한 시간 일찍 나오게 하려면 그만큼 돈을 더 주던가, 아니면 꼭 직장 예배를 해야 한다면 근무 시간 중에 하든가. 그런데 아무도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합니다. 아침 일찍 강단에 모여있는 직원들을 보면서 사장은 아주 흐뭇해합니다. 이 사람들아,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들어야지. 다 예수를 믿어야지. 그래서 나처럼 복을 받아야지. 그런데 이 사장님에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대놓고 할 말 다 하는 사람이 한 분 있었습니다. 벌써 감 잡으셨죠? 바로 그 부인입니다. 공장이 지방에 있으니까 매 수요일마다 나는 새벽 기도가 끝나자마자 그 사장님과 함께 지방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내가 뒤에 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인은 남편에게 자기 할 말 다 합니다. 심지어는 운전하고 있는 사장에게, 아니 오늘은 왜 그리로 가요? 이리로 가야지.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회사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장이 그 말에 순종해서 말이에요, 부인이 가자는 대로 핸들의 방향을 바꿉니다. 운전뿐 아니라 집안일, 회사의 일, 유일하게 no할 수 있는 분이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장님이 집안에서나 회사에서 어려움에 빠지면 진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누굴까요? 바로 이 부인뿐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려울 때 진짜 도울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와 급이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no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no라고 말하는 사람의, 사람 때문에 불편합니까? 점점 더 깊어가는, 길어져가는 감염병 기간 동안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드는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 간의 갈등이죠. 부부의 생각이 늘 착착 맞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어려울 때에 나에게 no라고 말할 수 있는, 나와 급이 맞는 가족이 하나님이 주신 돕는 자입니다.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혼자 있으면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좋을 듯 하지요. 혼자 결정하고 혼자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나 뒤돌아보면 혼자 마음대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실수투성이었잖아요. 그렇게 가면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족들을 배필로 나와 급이 맞는 돕는 사람으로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울 때 혼자 있으면 외로울 뿐 아니라 실수 연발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도우면서 채워주는 가족으로 인해서 감사가 넘치는 귀한 감사절 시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